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 하트.
네, 함은정 배우님 감사합니다. 다시 입장하신 위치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. 다음 홍승희 배우님 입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배우님들 손인사도.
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손인사. 그리고 손하트 한 번만.
네, 감사합니다. 다시 입장하신 위치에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박상남 배우님 입장 부탁드립니다.
배우님들 손인사.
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
손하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손하트요?
예.
네, 감사합니다. 다시 입장하신 위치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. 다음 Choi Min Gi 배우님 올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. 박상남 배우님 다시 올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저희 윤호와 재훈 두 분 같이 한번 포토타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손인사 좀 해주세요. 손인사.
시선 골고루 해주세요.
같이 좀 화이팅 해주실래요? 네. 하나, 둘, 셋.
네, 다음 저희 이제 홍승희 배우님, 함은정 배우님 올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 분 함께 포토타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붙어주세요.
네, 네 분 좀 가깝게 붙어주시고요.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. 네 분 같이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오른쪽 향해서도 한번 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이제 네 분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. 저희 이대경 감독님 입장하시겠습니다. 네, 저희 조금만 제 쪽으로 한 걸음씩만 와주시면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. 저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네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이상으로 포토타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배우분과 감독님들께서는 아래로 내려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